이 영상은 와코 ev-e6 이천이십 년형을 구매할 예정이거나 좀 더 신중히 생각 중인 분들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칠 분짜리 이 영상을 모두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은 생생한 출고 현장, 필수 튜닝, 이륜차 등록 방법, 옵션 추가 비용, 스크린 설치 유무에 따른 속도 비교, 실제 최고 속도, 실주행 가능거리에 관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포구 공덕동에 위치한 신매장입니다. 예정 시간보다 삼십 분 늦어져 예비 오너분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구청 업무 종료 한 시간을 앞두고 도착했습니다. 까딱하다 당일 등록을 못할 상황입니다. 스쿠터를 혼자서 척척 내리시는 모습에서 짬밥의 위험이 느껴졌습니다. 가까스로 구청에 도착했습니다. 등록 전에 보험 가입을 해야 하는데요. 모바일로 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제조사는 기타, 배기량은 영에서 사십 씨씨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경우 케이비 다이렉트가 가장 저렴했고 금액은 팔만 천 원이 나왔습니다. 이륜차를 등록하고 번호판을 받으면 이걸 가지고 다시 센터로 가야 하니 시간 계획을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저는 네 개 장비 옵션을 추가했는데요. 스크린 칠만 원, 이인시트 십삼만 원, 탑박스 구만 원, 핸드폰 거치대 이만 오천 원까지 총 삼십일만 오천 원이 들었습니다. 이인 시트는 갈색을 선택할 걸 좀 후회가 됩니다. 탑박스는 헬멧 두 개가 들어가며 디자인도 아재스럽지 않게 적당히 각이 져서 알루미늄 탑박스를 대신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블랙 알루미늄 탑박스의 가격은 삼십만 원으로 뜨끈한 국밥이 사십 그램 금액이 꽤 있는데다 용량도 작아 패스했습니다. 키를 돌리면 바로 시동이 걸리는데 안전상 파킹이 적용되나 파킹 브레이크가 걸리는 것은 아니고 단지 스로틀을 감아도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P 버튼을 이 초간 누르면 숫자로 바뀌고 출발 준비 상태가 됩니다. 메인 스탠드로 세운 후에 스로틀을 감아보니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진동이 느껴졌습니다. 다른 제품도 똑같은 증상이 있어 사장님께 여쭤보니 별 문제 없다 하셨습니다. 저도 주행하며 문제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푹신푹신한 시트와 개선된 쇼바 덕에 승차감이 꽤 좋습니다. 휠도 클래식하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텐덤용 발받침은 이전 모델과 똑같아 보입니다. 이번 모델에서는 씨비에스, 앞뒤 브레이크 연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더욱 안정적인 제동이 가능합니다. 핸들에 붙여진 스티커는 너무 못생겼네요. 여분의 키도 제공되고요. 이곳 사장님께서 필수적인 튜닝을 해주셨는데 하나는 충전 단자함에 빗물이 고여 구멍을 뚫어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정말 정말 중요한 스로틀 안전장치 해제입니다. 이식스에는 브레이크를 살짝이라도 잡을 시 스로틀이 반응하지 않도록 하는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능은 언덕길에서 멈췄다가 올라갈 때 오히려 큰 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로틀을 적당히 감고 브레이크를 놓으면서 뒤로 밀리지 않고 부드럽게 출발해야 하는데 그게 막혀버린 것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안전장치를 해제하면 후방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지만 시승 후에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위험해 보여서 바로 튜닝을 부탁드렸습니다. 차량을 인도받은 첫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고속에서 유난히 속도가 안 붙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게 혹시 롱 스크린 장착 때문인가 싶어 다음날 바로 비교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스크린을 단 상태로 출발했습니다. 살짝 경사진 곳이라 가속이 더딥니다. 내리막길 최고 속도 기준으로 속도를 비교해봤습니다. 스크린 설치 시 최고 시속 구십육 킬로미터를 기록했고 평지 쪽으로 가니 팔십팔 킬로미터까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다시 구십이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네요. 스크린을 탈거해봅니다. 탈착이 편리한 손잡이 볼트입니다. 탑박스에 실리지 않아 잠시 엄폐시켜둡니다. 큰 기대를 가지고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손이 아주 신났습니다. 출발하고 속도가 어느 정도 붙으면 그 차이가 크게 느껴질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최고 속도 구간에서 더 낮은 속도를 기록한 것이 아주 미스테리했습니다. 배터리 잔량에 따라 출력이 달라지긴 하지만 배터리 잔량 차이가 크지 않았고 스크린을 뗐을 때 오히려 속도가 준 것은 저로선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다 해도 이 정도의 차이는 납득하기 힘든 결과지요. 어쨌거나 이렇게 된 이상 스크린을 달지 않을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실험 중에 또 한 가지 이상한 점은 계기판 속도에 비해 체감 속도가 너무 낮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건 절대 팔십 중반대의 속도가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들어 내비게이션을 켰습니다. 사륜차나 이륜차 모두 지피에스 속도보다 계기판 속도가 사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높게 나오는데 이식스의 경우 지피에스 속도 대비 계기판 속도가 무려 십이 킬로미터나 높았습니다. 즉 이식스의 계기판이 다른 이륜차들에 비해 최대 팔 킬로미터나 뻥튀기 된 것입니다. 게다가 수치 뻥튀기는 속도뿐만이 아니라 주행 가능 거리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출발 전 만충 상태의 주행 가능 거리가 육십삼 킬로미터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실제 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난 후 주행 가능 거리는 삼십칠 킬로미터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아무리 풀 스로틀로 달렸다고 하지만 실제 주행 가능 거리가 두 배나 많게 표시된 것은 너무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점을 미루어 보아 이식스의 실주행 가능 거리는 삼십 킬로미터에서 사십오 킬로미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모델 대비 삼십오만 원이나 더 비싸졌지만 여러 면에서 업그레이드 되면서 전혀 아깝지 않은 인상폭이었는데 스펙이 많이 부풀려진 감이 있습니다. 만약 와코에서 전액 환불해줄게 제품을 다시 반납하라고 한다면 저는 당당히 그들에게 말하겠습니다. 싫습니다. 계기판은 좀 아쉽긴 하지만 제품을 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이식스의 뛰어난 디자인과 야간 동네 주행 시 소음이 거의 없고 주유비, 엔진오일 등 유지보수비 절약, 관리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기 때문입니다. 당장 구십구만 원에 대체할 수 있는 괜찮은 전기 스쿠터를 절대 찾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와코 ev-e6 이천이십 년 모델에 관심을 갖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기대해 봅니다.